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이준석 술자리서 당대표에 이 새끼 저 새끼, 네, 그게 윤 캐릭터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세계일보 기사에 보면은 이준석 술자리서 당대표에 이 새끼 저 새끼, 네, 그게 윤 캐릭터다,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이준석은 이걸 알았으면은 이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우면 안 되는 거죠. 제가 대선 때 계속 목소리를 냈어요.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해야 한다. 네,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통해서 결국에는 국힘당 후보, 또 국민의당 안철수, 네, 그리고 다른 뭐 김경재라든지 또는 그 자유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, 대선에. 그런 사람들이 경선을 해야 돼요. 국민 경선, 국민 경선. 네, 국민 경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좋은 공약을 함께 추진하고 이런 식의 정치를 했어야 되는데, 큰 정치를. 근데 이 이준석이 결국에는 윤석열을 끌어당긴 거죠. 네. 그래가지고 윤석열이 독자 출마 못한다, 뭐 대통령 출마하려면 돈이 몇백억이 든다, 그거 감당할 수 있느냐, 뭐 이러면서 결국에는 끌어들인 거예요, 국힘으로. 결론적으로 뭐 안철수도 들어오고 윤석열도 들어오고 다 들어온 건데, 이게 다 이게 이준석 책임이에요. 예, 그러면서 이준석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게 이준석이나 윤석열 다 정치계에서 이게 은퇴해야 돼, 은퇴. 예, 퇴진해야 됩니다. 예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준석이도 자기 그 잘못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자기 잘못을. 이제 결국에는 이제 본인은 이제 뒤통수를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겠죠. 그러니까 윤석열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모습인데, 이때도 그냥 갈등 빚으면서 어느 날 같이 술 먹고 나타나고, 예? 또 어느 날 또 갈등 빚다가 또 나타나가지고 끌어안고, 이게 뭐 국민들 가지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, 네, 그러면서 요즘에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대통령이 술자리를 안 했으면 좋겠다. 대통령이 매일 술을 먹어도 1년에 365명밖에 독대 못한다. 그 사람들만으로는 국가를 운영할 수도 없고 그 사람들을 다 믿을 수 없다. 이게 술을 이렇게 좋아하면은 술 때문에 쓰러집니다. 네, 이거 진짜입니다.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뭐 술 좋아한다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, 이거. 술 많이 먹으면 뇌도 작동을 잘 못하게 되고, 각종 뇌 질환부터 여러 가지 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건 뭐 술은 좀 즐기는 수준이어야지, 뭐 이렇게 술을 마신다는 얘기 자꾸 나오면은 이거 신뢰가 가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그냥 정치계를 은퇴하는 게 낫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윤석열도 탈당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참 뭐 여당이 공당인데 이렇게 시끄럽게 만들어가지고 국민들 짜증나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당 보조금을 끊어라, 정당 보조금을 끊어라 이 얘기하고, 선거 보조금 끊어라, 선거 보조금 특활비 끊어라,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, 국회예산 국민투표제를 계속 외쳐야 된다. 그게 국민이 살 길이에요. 제가 국민한테 살 길을 알려줘도 국민들이 그냥 여야만 숭배하고 있어요. 숭배. 여야 숭배하고 있고, 사이비 교주들 숭배하고 있고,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이게 다 우리 국민들 스스로 이렇게 망쳐가고 있는 거예요. 망쳐가고 있는 거. 우리 국민들이 이대로 계속 가면은 원망을 할 자격도 없는 거예요. 원망할 자격. 이거 안 됩니다. 이거. 그래도 그냥 우리 국민들은 또 윤석열, 뭐 이준석 이러면서 쫄랑쫄랑 쫓아다니고 그러면은 대한민국에 미래 없습니다.